16살 이호준입니다. 일단 이 무대에 올라오게 되니까 여기서 키가 가장 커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명언이 있는데요. 기억에 남을 인생을 살자입니다. 되게 낭만 있지 않아요? 혹시 탑건2 보셨나요? 혹시 안 보실 분들도 계실 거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최고의 파일럿이자 전설적인 인물 톰 크루즈가 자신이 졸업한 훈련학교 교관으로 발탁됩니다. 그의 명성을 모르던 팀원들은 매버릭의 지시를 무시하지만 실전을 방불케 하는 상공훈련에서 눈으로 봐도 믿기 힘든 전설적인 조종 실력에 모두가 압도됩니다. 매버릭의 지휘 아래 견고한 팀워크를 쌓아가던 팀원들에게 국경을 뛰어넘는 위험한 임무가 주어지자 매버릭은 자신이 가르친 동료들과 함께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하늘 위 비행에 나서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느끼기에 이 영화는 매우 낭만적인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탑건에 있는 장면 중에서 전투기 훈련을 끝마치고 착륙을 하여 석양을 지고 있는 활주로를 헬멧을 허리에 메고 걸어가는 영화의 장면과 전투씬에서 자신들이 팀원들을 위해 희생하는 희생정신, 이러한 장면 하나하나가 낭만적이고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파일럿이 꿈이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확고합니다. 제가 이 꿈을 가지게 된 계기는 제가 초등학교 때 가족들과 여행을 가려고 비행기에 탔어요. 이륙하기 전에 기장님 파일럿분께서 영어로 되게 멋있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내 방송을 듣고 이렇게 넓은 하늘을 가로질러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비행하시는 그 행동과 그 멋진 모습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파일럿이라는 꿈을 이루어서 석양이 지는 비행장에서 헬멧을 메고 걷고 싶습니다. 탑건에 나오는 주인공 톰 크루즈처럼 멋있고 낭만적인 삶을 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꿈을 이루는 것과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이루는 것이 낭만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꿈을 꾸면 인생 자체가 에너지가 넘치고 활기찬 삶이 될 것 같기 때문입니다. 큰 꿈을 가지고 하루하루 지날수록 발전하는 모습, 꿈에 도달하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나 낭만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자기가 할 일을 하고 무한하게 꿈을 꾸어 낭만 있는 삶을 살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